준혁 씨 좋아합니까? 티라미수 케이크?
너무 좋아하죠.
뭐 톤 자체가 너무 묵직하게.
너무 좋아하죠.
예, 묵직하게.
너무 좋아하죠.
광고 같아.
네.
너무 좋아하죠.
어, 봉식 씨 맛있죠?
환장해요.
야, 이제 말문이 트셨네. 말문이 트셨어. 환장해요.
무거운 스윙을 끝내고 봉식 씨가 돌아왔어.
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고구마 티라미수와 함께 할 게임은 악역 역할 찰떡같이 소화하는 두 분을 위해 신상으로 가져왔습니다.
어.
신상.
오케이.
넌 대빌런입니다.
오케이.
넌 대빌런.
넌 대빌런?
넌 대빌런.
넌 대빌런. 잠시 후 빌런들의 사진이 엘이디 화면에 뜨는데요. 그 빌런을 보시고 해당 작품명을 맞춰 주시면 됩니다.
너, 야, 넌 모든 작품이 나와.
자, 첫 번째 빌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맞춰.
첫 번째 빌런 보여 주세요. 어.
키!
키!
아이, 키 거잖아 너무.
아이. 키!
키!
아이, 키 거잖아 너무.
아이.
키.
이거 너무
휘양 씨예요. 이휘양 씨.
표정부터 키 거잖아.
투, 원.
봉식.
청.
봉식이 잠깐 손 들었어.
계단.
아니.
봉식. 아니, 먼저 해, 먼저 해.
네가 말하려고 하는 순간 봉식 씨. 봉식 씨. 빌런, 빌런, 빌런.
저기.
빌런, 빌런, 빌런.
저기.
제가 그림 드릴게요.
어.
제가 그럼 드릴게요.
일단은 기회 주겠다.
네.
봉식.
위기의 남자?
실패.
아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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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틀렸잖아. 아예 틀렸잖아요.
아예 실패.
아니야?
괜찮아.
단 한 글자도 맞지 않았어요.
기세로만 하시려고.
빨리 빨리 해.
자, 키.
아니, 저 근데 그것만 알려줘. 뒤에 재밌는 거 많이 나오나요?
많아요.
많지. 좋아, 그럼 우리 우리 중에 한번 맞춰볼까?
하나, 둘, 셋.
신.
신.
청춘의 덫.
아니, 청춘의 덫은 너무 옛날 아니야?
실패.
키.
키.
천국의 계단.
정답입니다. 아, 역시. 아, 역시 정답입니다. 아, 역시. 아, 역시 키 이런 쪽으로는.
그럼 이 결연 뭐야?
아, 이거 봐. 뭐야? 아, 이거 봐. 대사까지 알아. 대사까지. 아, 이런 화면
천재인가 보다.
먹으래가 먹으래가 먹는 거고.
갈 사람 간 거예요. 먹을 사람 간 거예요.
고구마 티라미수를 자, 한번 맛을 한번 보시죠.
어, 밑에 커피가 있는데. 안에 좀 녹는데?
차갑죠? 네, 차가워요 지금.
바닥, 바닥.
차갑고
바닥. 바닥. 바닥.
하나도 놓치지 말고 끝까지 다 집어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자색 고구마의 맛이 마지막을 계속 때려줘요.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 이거 먹으면
근데 이거 녹으면 아무 의미 없어요. 이게 치즈라서.
아, 그래요? 그럼 빨리 맞추면 돼요. 저 탱구 뭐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케이.
탱구? 예, 뭐 하시는 거예요?
이병헌. 이병헌.
정답 성가대.
이병헌.
성가대 아니에요? 성가대 장로님.
이병헌, 이병헌.
정답 이병헌. 잘한다 이름.
시스터 액트, 시스터 액트.
보여주세요.
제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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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도 키 알아. 이거 키 알아.
어,
자, 이것도 키 알아. 이거 키 알아.
어,
자, 준혁.
이름 이름 이름.
준혁.
뭔데 이게?
펜트하우스?
어, 맞아.
오.
내 밥을 왜 던져?
오.
내 밥을 왜 던져?
사. 사.
아닌가?
이게 뭐야?
아, 그거야 대사야?
자, 키 일단 먹어요. 예, 먹어요. 키. 먹어요. 키. 먹어 일단. 먹어 알았어요. 자, 뭐라고요? 준혁 씨 뭐라고요?
펜트하우스.
끝이에요? 실패. 신. 신.
어, 어 또.
실패. 신. 신.
어, 어 또.
펜트하우스 투.
아.
업.
한해.
한해.
아이고. 한해.
한해.
아이고.
아, 쓰리잖아.
펜트하우스 쓰리.
정답입니다.
아, 형님.
저희는 아주 디테일하게 갑니다. 준혁 씨, 어, 스타트는 좋았지만 저희는 이제 one, two, three까지도 체크를 합니다.
다
이렇게 되면 아, 우리 한해가
천서진이 천서진이 남의 장조림 뺏어 먹은 주제에 역, 적반하장으로 화내는 씬이에요.
아무도 안 아무도 안 물어봤는데.
어떻게 한다고요?
자기가 남의 반찬 뺏어 먹은 주제에
뭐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에?
뭐라고 해요? 뭐라고 해요?
내 남의 밥그릇을 왜 던져? 왜 던져? 천서진이 남의 장조림 뺏어 먹은 주제에 역, 적반하장으로 화내는 씬이에요.
먹어. 나 장조림 엄청 좋아하는데. 야! 내 밥을 왜 내 밥그릇을 왜 던져?
대성된
준혁 씨가 계속 놀라세요. 아니 바쁘실 때인데 어떻게 저런 걸 다 하는지.
적반하장으로 화내는 거야. 밥그릇 없다.
뭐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바빴을 텐데 어떻게 저렇게.
천재 천재.
자, 그 위에는 실제 리얼
지정물, 지정물 좋아요. 지정물.
이런 드라마 매니아예요. 다음 빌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와주세요.
어. 어.
어, 키토하로 키토하로.
좀 액션 쪽 액션 쪽으로도 좀 해주세요.
이거는 이거
준혁?
준혁. 어 준혁.
자, 유리 씨입니다. 이유리, 이유리 씨. 자, 준혁.
왔다 장보리?
어, 아, 맞다 맞다.
맞나 이거?
어, 맞다 맞다.
맞나 이거?
뭐라고요?
무조건
왔다 장보리?
정확히, 정확히. 잠시만요. 장도리.
보리 보리.
뭐라고요? 장도리.
보리 보리.
뭐라고요?
장조림.
장조림.
으따 으따?
신.
으따라고 하잖아.
자, 정확히.
왔다.
준혁 씨, 정확히 해야 돼, 우리.
왔다.
준혁 씨, 우리 어, 정확히 해야 돼. 왔다 장 장조림.
왔다.
보리.
쌀. 뭐요? 자, 정확히 얘기하세요.
왔다 장보리.
왔다 장보리.
실패.
어?
실패.
어?
왜 왜 왔다? 왜 왜 왔다?
신.
왔다.
장쌀?
지원?
장쌀이요.
느낌표.
그리고요.
느낌표.
그리고요.
아.
장보리.
정답입니다. 야, 역시 신동엽.
아니, 잠깐만요. 아니, 붐씨.
여비에나.
잠깐만요.
신동엽.
아니, 붐씨.
여비에나.
아니, 특수교 있어요라도 한번 물어봤어야 되는데.
왜요? 아니, 첫 번째는 안 물어봐요. 예, 예, 첫 번째는 안 물어봅니다.
아, 나름 또 규칙이 있어.
자, 우리 신동엽 씨가 예, 뺏어 갑니다.
규칙이 언제 자꾸 이렇게.
이렇게 되면 준혁 씨는 벌써 두 개 놓친 거예요. 펜트하우스 왔다 장보리. 와. 다음 다음 분 공개합니다.
오른쪽 끝에 계시는 분은 뭐 하시는 분이에요?
저요?
저희 나중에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저기- 키움증권에서 오셨어요.
나중에.
키움증권.
증권 투자 투자.
저기요, 키움증권에서 오셨다고요.
증권회사에서 나오셨구나.
키움증권에서 네. 시청자 참여 당첨해서 오셨다고요.
아니 어떤 분이 끝에서 맛있게 이제 케이크 드시고 아니 갑자기 뭐
아니.
놀토 너무 재밌어요.
시청자 투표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봉식 씨가 누군지 정리해줬어요.
예.
누구 누구세요 저분?
저랑 묵언수행 같이 하시는 묵언수행 같이 하시는
수행 중입니다. 수행 중입니다.
그래도 외롭지가 않네, 봉식이가.
아, 저 말 더 많이 하셔요.
그래. 외롭진 않네 같이 가서.
그래, 한해도 말이 없지 저 친구도.
자, 다음 갑니다.
아니 오늘 옷이 조금 액션 좀 한번.
자. 보여주세요.
동현! 동현!
아,
됐다. 야, 이건 나 이 턱선, 이 턱선과 이 위스키, 이 턱선과 이 위스키.
이거는
너무 유명하다.
자, 레디 액션. 이 턱선과 이 위스키.
New Wor New World 신세계. New World 신세계.
준혁.
뭐 어떻게 하자는 거야? 다시.
넉살, 넉살, 넉살.
다시 다시 얘기해야지.
먼저.
잠시만요. 정확히 뭐라고요?
신 세계.
그럼 여기 지금 성웅 씨 명대사 기억합니까?
백화점.
성웅 씨 명대사 기억합니까?
갈 땐 가더라도 담배 한 대 정도 괜찮잖아.
노담.
에? 노담. 노담이 아니고.
여기 여기 담배 안 돼요.
아니 진짜 아니 대사. 죽기 딱 좋은 날이네. 아닌가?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신세계.
잠깐 걸렸어.
저기 New World 왜 했어요? 나 그것 때문에 탈락할 뻔했잖아.
어?
New World.
아, 그래도 아, 신났어 신났어.
예. 예, 예, 신세-
내랑 왜 이러냐. 이게 정상이야.
아 캐릭터 안.